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티비 배호 특집 또 스페셜 코너입니다. 오늘은 모닝 토크쇼, 다름 아닌 해방 칠십칠 주년 기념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요, 반만 년 동안 끈질기게 작은 대한반도에서 붙어가지고 사 대 강국이 으르렁대는 속에 참 혁혁한 성과를 거두어가지고 지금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이 됐습니다. 자, 눈만 뜨면 손흥민 얘기, 눈만 뜨면 방탄소년단 얘기, 눈만 뜨면 봉준호 감독, 또 뭐 여러 가지 이 우승한 기록들, 심지어 클래식 내지는 수학 올림피아드 금메달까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 세계의 문화를 리드해 나가는 지구촌 최대 문화 강국의 하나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거대하게 멋있게 폼나게 우리 대한민국이 우뚝 설 때에는 우리나라를 지켜나온 선조들의 위대한 투쟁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해방 칠십칠 주년 기념을 하여 오늘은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에 관한 이야기를 대충은 알고 있겠지요, 여러분들. 그러나 세세하게 백과사전에 있는 거를 제가 따와가지고 자세하게 읽어보고 또 그 사진을 기록을 우리가 또 이 한번 다시 보는 그런 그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김수영의 티비 배호 모닝 토크쇼. 자, 오늘 아주 그냥 뜻깊은 날입니다. 해방 칠십칠 주년을 기념하여 시리즈를 몇 가지 할 건데, 그 첫 번째로 천구백이십 년대 북간도, 서간도, 그러니까 만주 지역에서 우리 그 동포들이 일제의 거대한 그 무력과 폭력 속에서 저항을 하던 그런 위대한 기록들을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 테니까 여러분 경청해 주시고요. 끝까지 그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의 사진들을 한번 보시고 우리 조상님들이 어떻게 이렇게 참 대한민국을 일으켰는가. 그 당시 일본인 제국들은 감히 미국과 아니면은 영국과 전 세계를 향해서 동남아를 점령을 하고 하와이를 습격을 하고 이런 그 참 간땡이가 부은 일본 놈들을 우리는 봉오동 전투에서, 청산리 전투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일본 놈들을 멸시켰습니다. 대단한 민족이에요. 이, 이 기록을 여러분께 함께, 예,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양화가 김수영이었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봉오동 전투는 당시 독립군의 국내 진공전에서 비롯됐다. 천구백이십 년 유월 사일 신민당 소속의 독립군 삼십 명가량이 중국의 화룡현 삼둔자를 출발하여 두만강을 건너 함경북도 종성군 강량동으로 진입해 그곳에 주둔한 헌병 순찰 소대를 격파한 뒤 강을 건너 귀환했다. 여기서부터 예, 봉오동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일제는 독립군의 잇따른 전공 작전을 막기 위해 경비를 강화했는데도 또다시 기습을 당하자 조선군 제십구 사단 소속 국경수비대의 남이 중위가 이끄는 남양수비대 일개를 일개 중대와 헌병 중대를 동원해 독립군을 추격하게 됐다. 하지만 이들은 오히려 살, 삼둔자 근처에 잠복한 최진동의 군무도독 부군에 격퇴당하고 말았다. 삼둔자 전투에서 패배하자 일본군 십구 사단 사령부는 독립군에게 일격을 가하기 위해 이백오십여 명 규모의 월강 출격대를 편성해 간도로 침투시켰다. 소자 야스카와가 이끄는 추격대는 남이 중대와 본부와 합류해 두만강을 건넌 뒤 칠 일 새벽 길림성 왕청현 봉오동 입구인 고려령에 이르렀다. 훈춘과 연길의 중간 지역인 봉오동은 최진동의 가족을 비롯해 백여 가구가 살고 있는 독립군 근거지 중의 하나였다. 특히 봉오동은 사면이 야산으로 둘러싸인 계곡 지역으로 삿갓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은 지형을 띠고 있었다. 일본군 추격대가 봉오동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사전 정보를 입수한 독립군이 기습 준비를 마친 상태였다. 독립군은 칠백여 명 규모로 홍범도의 대한독립군, 최진동의 군무도독부, 안무의 군민회군이 통합한 대한북로 독군 부군과 이흥수의 신민단 소속 한 부대를 이루어져 있었다. 독립군 연합부대는 골짜기 입구에 일본군을 유인하기 위한 분대를 배치하고 나머지는 모두 골짜기를 포위한 채 매복하고 있었다.
일본군이 완전히 골짜기 안으로 들어오자 독립군은 홍범도의 공격 신호에 따라 일제히 사격을 시작했다. 일본군은 기관총으로 응시하면서 격렬히 저항했으나 이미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독립군을 당해내지 못하고 이날 오후 퇴각하였다. 봉오동 전투로 일본군은 백오십칠 명이 전사하고 이백여 명이 중상을 입었다. 반면 독립군에서는 전사자 사 명, 중상자 이 명에 그쳤다. 지형을 이용한 주도 면밀한 전술과 연합부대의 일사불란한 대응이 일군 대승이었다. 봉오동 전투 이후 일제는 간도 지역의 독립군을 아예 소탕하기 위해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일 훈춘 사건을 꾸몄다. 그해 팔월 작성한 간도 지방 불령선인 초토계획이라는 대규모 토벌작전에 따른 것이다. 훈춘 사건은 일제가 마적을 매수해 무기를 마련해주고 훈춘의 민가와 일본 영사관 분관 등을 습격해 일본인 십삼 명, 한국인 순사 한 명을 살해한 사건이다. 일제는 이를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중국에 대해 피해 보상을 하지 않으면 일본군을 간도에 투입해 마적단을 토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이건 완전히 일본군들이 이 조작해낸 예, 그런 사건이죠. 그러면서 일제는 마적단에는 조선인과 러시아인뿐만 아니라 중국인도 포함되어 있다라며 중국을 압박했다. 중국 영토 안으로 대대적으로 병력을 투입할 계획을 미리 세워놓고 중국이 이에 간섭하지 못하도록 약점을 잡으려는 의도였다. 일제는 중국의 답변을 기다리지도 않고 대규모의 군대를 간도 지역으로 침입시켰다. 그 병력은 조선군 십구 사단 주력 부대와 블라디보스톡 파견군, 북만주 파견군, 관동군을 합친 것으로 이만 명에 가까웠다. 이들은 서북 간도의 독립군을 목표 삼아 사방으로 포위 작전에 들어갔다. 독립군은 일제의 토벌 작전을 사전에 알고 있었다. 중국군이 일제의 강요로 토벌 작전에 참여하게 됐다는 정보를 입수하면서다. 독립군은 우선 중국군과 협상하여 피전을 약속한 뒤 팔월 하순부터 각 부대가 안도현 방면의 백두산 기슭을 향해 근거지를 이동하기 시작했다. 이는 대규모의 일본군과 정면 승부를 벌이면 간도 지역 한인들이 피해가 당할 수 있다는 우려에 따라 그 이전부터 독립군들이 마련해온 대비책이었다. 이에 따라 연길현 명월구에 주둔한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을 시작으로 의란구에 있던 안무의 국민회군, 봉오동에 위치한 최진동의 군무도독부 등이 소속 이동했고, 왕청현 서대파에 근거지를 둔 김좌진의 북로군정소는 사관 연성소 졸업식 일정 때문에 다소 늦게 합류했다. 이로써 각지에 산지한 독립군은 시월 중순 안도현과 접경인 화룡현 이도구의 삼도구를 집결하였다.
김좌진의 북로군정서는 삼도구에 위치했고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을 비롯한 나머지 독립군 부대들은 이도구에 자리 잡았다. 청산리 대첩은 김좌진의 북로군 정서가 시월 이십일일 삼도구 청산리 골짜기의 백운평에서 일본군 토벌대를 패퇴시킨 백운평 전투를 시작으로 이십육일 새벽까지 엿새간 청산리 일대에서 벌어진 십여 차례의 전투에서 독립군 연합부대가 일본 정규군을 크게 무찌른 전투를 말한다. 대규모의 독립군이 한 곳에 모여 있다는 사실을 파악한 일본군은 아즈마 지대 오천 명의 병력을 삼도구를 공격한, 공격할 야마다 지대와 이도구를 공격할 아즈마 지대 주력부대로 나누어 독립군 집결지로 보냈다. 이렇게 하여 시월 이십일일 야마다 지대의 전위부대인 소자 야스카와가 이끄는 일개 중대가 백운평 쪽으로 밀어닥쳤다. 당시 독립군은 일본군이 집결지를 공격하려 한다는 첩보를 미리 입수하고 이에 따라 김좌진은 골짜기 통로의 좌우 산허리와 산기슭 등에 북로군정서 독립군 육백여 명을 매복시켜둔 상태였다. 이를 알리 없는 일본군 전위부대가 골짜기 안으로 완전히 들어서자 독립군은 김좌진의 명령에 따라 일시에 기습 공격을 했다. 육백여 정의 소총과 네 정의 기관총, 두 문의 박격포를 앞세운 독립군의 공격에 일본군 이백여 명은 이십 분 남짓 만에 거의 전멸했다. 이들은 독립군이 어디에서 은폐해 있는지를 알지 못해 제대로 싸워볼 수도 없었다. 독립군에서는 이십여 명의 희생이 됐을 뿐이다. 뒤이어 골짜기에 도착한 야마다 지대 주력부대도 결사응전했으나 절벽 곳곳에 매복한 독립군을 당해내지 못하고 삼백 명의 전사자만 낸 뒤 수경지로 패주했다. 이것이 청산리 대첩 가운데 첫 번째 벌어진 백운평 전투다. 김좌진 장군, 김좌진 장군. 청산리 대첩을 총지휘했던 독립군 북로군정서의 우두머리였던 김좌진 장군의 위대한 예, 업적이었다. 두 번째 전투는 이도구의 완루구에서 이십일일 늦은 오후부터 이십이일 새벽까지 홍범도가 지휘하는 독립군 연합부대와 아즈마지대 주력부대 사이에 벌어졌다. 완루구 전투에서도 홍범도의 철저한 매복 작전에 일본군은 사백 명의 전사자를 내고 물러났다. 이어 독립군은 천수평, 어랑촌, 명계골, 만기구, 천보산, 고동하곡 등지에서 잇따라 일제의 토벌군을 무찔렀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발표에 따르면 청산리 대첩에서 일본군은 천이백 명이 전사하고 이천백 명이 부상했다. 독립군 전사자는 백삼십 명, 부상자는 이백이십 명이었다. 항일 무쟁 투장사에서 가장 빛나는 최대의 승첩이었다. 일제는 그 보복, 보복으로 서북 간도의 한인을 학살하고 한인 사회를 초토화시키는 만행을 저질렀다. 시월 말 일본군은 용정촌 장암동에서 사십 대 이상의 남성 주민 삼십삼 명을 포-, 포박한 채로 교회당 안에 몰아넣고 석유를 뿌려 불을 질렀으며 불 속에 뛰쳐나오는 사람을 했다. 이건 빈칸입니다. 오, 육 일 후 일본군은 만행을 흔적을 없애기 위해 다시 마을로 가서 가족들에게 시신을 한 곳에 모으게 한 뒤 시신 위에 석유를 뿌리고 불을 질렀다. 이처럼 일본군은 시월부터 이 개월간 서북 간도 팔 개 현에서 삼천, 삼천육백여 명의 한인을 하고 빈칸 빈칸하고 백칠십 명을 체포했으며 부녀자 칠십 명을 강간했다. 이들은 또 가옥 삼천이백 채와 학교 마흔한 곳, 교회 열여섯 곳을 불태웠다. 이를 경신참변 또는 간도 학살 사건이라고 부른다. 참 이 대단한 이 참 청산리 전투와 봉오동 전투 아니겠습니까? 특히 김좌진 장군과 홍범도 장군의 위대한, 예, 전승 기록은 우리 한민족의, 예, 참 위대한 승리며 역사적 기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위대한, 예, 우리 두 조상 장군님들께, 예, 경의를 표하면서 해방 칠십칠 주년 기념 예, 청산리 전투와 봉오동 전투에 관한 기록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이 제가 빈칸 빈칸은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어, 좋은, 예, 좀 참고로 하시고 우리 조상들의 위대한 업적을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해방 칠십칠 주년 기념 간도에서의 한국인 승리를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